아, 왠지 슬슬 셀렉이 튀어나올 것 같으니까 여기서 녹화 누릅시다. Flag다. <laughs> Flag. 아, 역시 컷신이랑 컷신 아니라 그 뭐야 저기서 나왔었던 거네. 아, 뭔가 살짝 그래픽이 깨지는 듯한 느낌이.
ノノさん。二人は私がノノさんとセリレギオスをお願いします。了解。
아, 그러고 보니까 호석 그거 안 봤네? 호석 업그레이드?
ノノ、気をつけろ。
셀렉이 쫓아가기. 야, 활공 있는 거 <laughs> 오랜만에 알았다.
セクレトだ。
활공 만들어놓고 쓸 일이 없으니.
ノノ、
뭐야, 나 언제 내려왔어? 슬링어 발사.
よく頑張った。ノノはセクレトを連れて村へ。
이러면은 레우스만 병신된 거 아니? 라기아랑 친구고 동급인 줄 알았더니 라기아마의 뭐야 레우스만 병신된 것 같은데. 오케이, 상세. 근데 솔직히 셀렉이 인기순위 60이라면서 왜 얘가 가을 업데이트가 될 뻔했다는 거 보면은 부럽다.
子供たちは村に送り届けます。
아, 이거 이 정도로 상세가 발동하진 않네.
討伐を要請しますね。了解。
와, 이거 당연히 안 받을 줄 알았는데. 일단은 혼시 뭔가 사이즈가 변경된 것 같기도 하고. 아, 음식.
よし、僕も頑張るぞ。
뭐야, 맵 이동한다. 아이씨, 부동 입었는데. 열상은 왜 안 꺼지냐?
아, 이게 방금 꼬라박은 것 같은데. 아니, 어디까지 가는 거요? 마침 온 김에 프레임 좀 봐야겠네. 근데 왜 이렇게 텍스처가 뭉개진 것 같지? <clears throat> 아까 라기아 잡을 때도 그렇고 뭔가 텍스처가 좀 심하게 뭉개진 것 같냐? 이게 뭔가 좀 많이 뿌얘진 느낌.
イエーイ、こっちこっち。
아, 이거 어퍼로 상세 갖고 오는 거 좀 어색하네. 오케이, 상세.
飛んでけ、僕のブーメラ
야, 이게 맞는다고? 집중 공격? <laughs> 이게 왜 맞지 싶은 느낌인데.
ン。レベ取りできたよ。
기분 탓일지도 모르겠다. 혼시 뭔가 TU1 저기 그때로 바뀐 줄 알았더니 색깔 비슷한 놈끼리 싸운다. 아이, 뭔가 전으로 롤백 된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어쨌든 자꾸 라기아크루스 커스텀 어떻게 짜야 될지만 머릿속에 남아있는 것 같아.
こっち向かうね。
셀레기는 일단은 뭐 회피 예리도 회복이 붙어있을 수도 있으니까. 보통은 그러니까. 근데 의외로 이 새끼가 장미는 또 구리지도. 라기아가 좀 뭔가 이상하리만큼 좋게 나온 것 같은데 방금. 뭐야, 또 이건 상태가 안 돼? 잠깐만. 아, 데미!
회복이 안
先行虫かごだよ。目くらましに使って。
아이씨, 그냥 엎어봤으면 될 것 같은데. 아! 구속기.
目を離して。
뭐야, 섬광 던졌는데?
僕に任せて。
섬광 판정이 아닌가 봐. 아이고 씨.
回復。
아유, 좀 지랄을 거기까지 다, 이 새끼야.
頑張れ、乗り負けないで。
오케이.
僕、勇気を振り絞れ。
빈. 빈?
チャンスだよ。待ってるみたい。もう一息だよ。
포획하자.
マナを置いたよ。
뭐야? 아! 토벌이네. 에라이씨. 그러면은 요거 해주고.
気をつけて。このエリアに移動するみたいだよ。
어딜! 아, 훨씬 못 쓸 것 같기도 하고 쓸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. 아, 이거를 이악 물고 맵 이동하네. 저쪽 캠프 가도 난다. 클카를 왜 바꿔? <laughs> 오히려 몬헌 때문에 컴퓨터 바꾸고 막 안 달복다리였는데 안 바꾼 게 신의 한 수였어. 아, 이런 씨. 모드 안 되는 게 많아갖고 좀 불편하네. 일단은 확실히 한 거는 매번 저거 신경 안 써도 되는 건 좋네. 근데 확실히 이거 최적화가 좋아졌다기보다는 좀 뭔가 많이 뭉개진 것 같아. 또 이제 저거 V램 써봐야 알 것 같은 느낌이야. 고화질 texture pack.
오케이.
お見事でした。子供たちもそこのかも無事ですよ。
뭐 솔직히 셀레기는 그렇게 인기 몹인가 싶어.
一度船
<laughs> 그리고 토모씨, 아니 토시 머리에는 썬부는 없나벼. 썬부 때 포지 이후로 와일즈라고 생각하는 건가? 썬부 때 셀레기가 있었는데. 아무튼 토벌 완료. 셀레기까지. 얘도 역시 소재는 희귀도 6짜리네. 8분 21초요.